그날 공연에서 김남길 씨가 부른 노래는 총 몇 곡이었을까요? 추가 시간.
일단 10곡은 넘어요.
자, 힌트 10곡은 넘는다. 10곡 이상 20곡 이하. 이 중에서 잘 한번 촉을 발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좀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정동하의 파이터를 시작으로 너를 만나, 노력, 썸 탈 거야, 붉은 노을, 말해줘, 뜨거운 안녕, 천생연분, 안아줘 등등 몇 곡을 불렀다고 합니다. 네, 등등이에요.
등등이면 10곡이네.
10곡 이상.
이하?
이상.
10곡 초과, 20곡 미만.
13은 아닐 거고 14도 아닐 거고.
자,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니 왜냐면 13은 별로 안 좋아하는 숫자니까. 그리고 4는 불길한 4가 들어있어서 아니고 그거보다 더 그리고 욕심이 많아서 올렸을 거야. 더 많을 거야.
오.
15개!
15곡 정답! 와.
아 대단하지요?
와.
아니.
나 진짜 사전에 모르고 왔어요 진짜로.
와. 야, 대박이시다.
아 이거 상금을 받아가야 되는데.
상금은 따로.
<laughs> 상금은 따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최종 결과 백종원 대표님 총 3문제를 다 맞춰내시면서 대표님과 후원자 1등으로 100만 원을 기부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눈빛으로 다 가르쳐 주신 거예요 지금.
<laughs> 자, 오늘 따뜻한 시간 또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하신 모든 후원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엊그저께 아니고 어제 아직 12시 안 넘었지? 얼마 전에 몇 시간 전에 월드컵 정말 좋은 소식
아, 나왔어요. 대한민국!
너무, 너무 행복하고 사실 여기 오늘 며칠 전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지금 갑자기 3일날 형 뭐해 그래서 나 술 먹자는 줄 알고 진짜 그래서 오늘 사실 이렇게 와서 지 리사이틀하는데 내가 왜 오나 했더니 여러분 정말 좋은 일 하시네요. 너무 따뜻하고 정말 엄청난 어제 월드컵 이상으로 엄청난 힐링하고 에너지를 받아갑니다. 진짜로 고맙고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남길이를 위해서 남길이 지금 사회공헌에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저도 적극적으로 같이 도와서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더 빛을 발하고 더 멋지게 보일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백종원 대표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어요.
멋지십니다. 저렇게 또 끝까지 배웅을 해주셨습니다. 자, 김남길의 우주 최강 쇼 이제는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들 너무 아쉬워하시네. 예, 저 혼자 신났네. 저 혼자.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 뭐라고요? 첫차. 아, 첫차 타고 가고 싶다고요? 네, 그러면 저희 다 마무리하고 혼자 여기서 주무시다가 첫차 타고 한번 이동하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네, 그것도 방법이니까요. 좋습니다. <laughs> 자, 다음 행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사위, come on! Stop을 외쳐주십시오.
스탑!
Hey, 3! 과연 A! The end. 어느덧 마지막 행성인 지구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 저도 너무나 아쉬운데. 자, 이번 행성의 미션은요, 우주 최강 콤비쇼입니다. 박수, Let's go. 자, 이제는 또 어떤 분들이 나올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이런 분들을 한자리에서 뵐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신기한데. 자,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인공들 나와주세요. 와.